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아, 여행 이틀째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나서 어저께는 또 맛있는 스페인 김치찌개도 먹고 또 오늘 아침에 이제 어, breakfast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, 이 산타페 한 오십 마일을 앞두고 있는 호텔인데 이 산타아나 스타라는 이 호텔은 상당히 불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일단은 뭐 저렴하니까 어, 여기서 오늘 어저께 밤 하룻밤 자고 자 이제부터 또 여행을 여러분과 함께 또 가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 산타페라는 데는 그 아주 그 신혼여행으로도 적합하고 이 갤러리가 많은 데입니다. 제가 오늘 요번에 세 번째 오는 곳인데 사랑하는 동생들 또 우리 직원들을 구경시켜 주려고 지금 출발하려고 합니다. 자, 함께 출발하시죠. 네, 제가 방금 어, 여기 산타페에 도착했습니다. 어, 내비 없이 다니느라고 한 이십 분 정도 소비했습니다. 제가 여기 정말 내비 없이 오기는 참 힘든 곳입니다. 그런데 하여튼 이곳을 좀 헤매다가 결국은 이 샌프란시스 어, 그 성당에 제가 도착했습니다. 이게 이 동네가 보통 약 사백 년 전에 이 동네가 형성된 겁니다. 그래서 미국에서 두 번째로 제일 올드된, 에, old town입니다. 이 산타페가. 근데 거기서 제일 오래된 성당, 그 앞에서 제가, 어, 오늘 여러분과 함께 쭉 돌아다니면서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함께 이 산타페 구경 한번 하시죠. 그 다음에 요 뒤를 보시면 앞으로 약 한 시간 정도 되면 오리지널 인디안들이 수제로 만든 수제품들을 쫙 놓고 팔 겁니다. 그래서 이따도 이제 여러분들 같이 구경하도록 하시죠. 자, 함께 가시죠. 뒤에 가서 찍어야지. 자, 이 성당에 프란시스카 성당의 실내입니다. 이 실내에 이제 도네이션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이 안에서 찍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한번 이게 어,
Excuse me. Take your hat off. You're in church.
이 성당에 예, 이걸 찍은 겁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 지금 예, 이 성당 안에 제가 들어왔습니다. 제가 예, 캐톨릭은 아니지만 여기 들어올 때 모자 쓰고 들어오니까 모자 벗으라고 그러네요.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성당이 굉장히 오래된 역사적인 성당인데 참 대단합니다. 음, 저는 이제 기독교 신자지만 그래도 여기서 한번 무릎 꿇고 하나님한테 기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 생명수입니다. 생명수. 동생 지금 여기 오일을 바르고 이렇게 성부와 성자와 성신. 여기 들어올 수가 없나 봐. 꽉 차서 입구에서 그때 이제 몇 사람씩 들어가면 지금 이렇게 일찍이 아홉 시니까 이렇게 일찍 들어와 보지 이따가는 이거 들어올 수가 없어요. 네, 여기는 그 전설의 그 옛날 마켓입니다. 그래서 멕시칸들이 여기다가 이 마켓을 했을 때 역사적인 전통을 가진 마켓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 사람들이 전부 핸드메이드, 수제로 이렇게 전부 한 겁니다. 그래서 아주 볼만합니다. 우리가 볼 땐 좀 이 칼라가 좀 유치하고 그렇지만은 이 사람들도 그 매운 거를 많이 먹지 않습니까? 이게 요거 고추 같은 거, 요런 할라피뇨, 요런 고추, 고추, 요거를 다 세라믹으로 만들었습니다. 요거. 그래서 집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으면 운이 좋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구경합시다. 화분. 그때 당시에 이제 마차인데 antique입니다. Antique. 어, 뭐.
이거는 스푼 올려놓는 겁니다. 그 기-, 저기요. 이거를 얼마인지 모르지만 이거 하나 사가지고 제가 선물할 겁니다. 오케이. 하나 사가. 네, 이곳은 어, 인디안들 아, 천구백사십이 년도서부터 이게 인디안들 자기 수제로 만든 그 시장입니다. 그 시장을 그대로 어, 지금 그 자손들이 이렇게 이제 깔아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보시면 어, 오늘은 이렇게 힘든데 옛날엔 여기 다 한 페이스 됐습니다. 근데 이분들이 한 달에 얼마씩 donation을 하고 여기서 장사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 장사꾼들이 보통 한 사오십 명 이렇게 됐는데 오늘은 한 이십 명 정도 지금 이 시간에 나와 있습니다. 네. 이분들이 만든 수제품입니다. 이분은 cash only입니다. Credit card를 안 받습니다. 샵은 이 남성들 이 장고 스타일, 이건 오리지널 타이거 가죽으로 만든 의자입니다. 진짜 오리지널입니다. 털 타이거. 그 다음에 이 장고 어, 가죽 잠바. 여기는 남성들 전부 이 store입니다.
We just have to dig through and then we'll find your size.
안장, 이 오리지널 안장이 옛날 쓰던 겁니다. 칠백오십 불 합니다. 안장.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영화 촬영하고 나서 타던 그 말장입니다. 여기다 동전 넣고 몇 번 누르면 Hey, come on, baby, 신닥쇼 그런 노래 나오는 데입니다. <laughs> 여기 일 불만 넣으면은 여기 그때는 일 불이 아닐 겁니다. 이게 보면 참 다양합니다. 이 집에. 요거는 여기, 여기 모피, 오리지널 모피. 어떻습니까? 오리지널 모피에 자, 한번 앉아봤습니다. 아, 이 store는 이 조각 store입니다. 이글, 독수리가 아주 비상한 겁니다. 날르는 겁니다. 대단합니다, 이게. 예?
야, 이거, 이, 이 마른 나무 가지로 말, 이렇게, 나, 마른 나무. 이 조각
If y'all have any questions while you go about, just let me know.
대단합니다. 이, 여기는 그 유명한 그 화가들이 만든 갤러리아 이렇게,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. 유명해요. 대단합니다. 이 동, 영상은 이 나바조 추장, 나바조. 예. 그러니까 신라시대 무슨 그런 저거로 여긴 나바조 추장 그림. 야, 이거 기가 막힙니다. 이 조각이 기가 막힙니다. 보시면 옛날에 술집이나 칠십, 팔십 년에 저는, 저도 이거를 봤습니다. 이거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은 여기 찍혀서 이렇게 나오는 계산기입니다. 자, 가시죠. 또 다른 데로. 자, 오다가 어, 점심시간인데 먹을 데가 없어서 지나가다가 시골 동네 이 파크에 와서 이 신라면을 좀 끓이려고 지금 불을 비추고 있습니다. 여기는 아주 먼 시골 동네입니다. 이제 파크에 아무도 없네. 여기 애들 놀고 있고 차를 이렇게 세워놓고 예, 밑반찬에다가 이렇게 닭광, 단무지 이렇게 놓고 이제 한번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이제 오클라호마, 라우턴 오클라호마 그 퍼브대 또 있는 동네까지 이제 이거 먹고 가려고 그럽니다. 그럼 또 저녁에 거기 가서 어, 한식당이 있으니까 또 한식당에서 또 밥 먹으면서 어, 여러분들에게 또 카메라 전달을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뜯자.